야! 뜯지 말랬잖아, 여기. 뜯지 말랬지? 응? 뜯지 말랬잖아! 어? 어디서 많이 듣고야? 뜯을 거야, 안 뜯을 거야? 어? 순돌이 뜯을 거야, 안 뜯을 거야? 뭘? 응? 모르는 척 하고 있어. 네가 이 뜯었잖아, 여기 여기 여기. 뜯지 마! 뜯지 마! 뜯지 마! 뜯지 말라고! 어? 어디서 꽥 하고 있나? 순돌이 반성해. 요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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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. 어? 이제 순돌이가 아니고 개돌이네, 개돌이. 응? 우리 개돌이. 안녕? 무슨 안녕? 응? 요놈 자식, 요놈 자식. 야! 뜯지 마! 뜯지 마! 뜯지 마, 이놈 새끼야. 이 또 달가든다, 이게. 마! 응? 이놈의 새끼가 말도 안 듣고 똥은 천지를 다 싸놓고.
살아봤냐면 그 전에 음악을 들어보세요.
응? 떼!
햇살을 맞아보세요.
떼!
그날에는 그 다음이어도 늦지 않으니까.
<gasps> 요놈 요놈 요놈. 응? 말 안 듣고 말이야. 어디가? 그래서 거기서 또 뜯으려고. 이리 와. 순돌이 말썽꾸러기. 이리 와. 또 뜯고 있다. 어우, 저게 저게 저게. 이리 와. 이리 와. 먹지 마. 순돌이 말 들어요. 응? 말 들어요.
사랑하는 내 딸아,
귀여워서 봐준다. 알았지?
자긴 놀러 온다더니. 엄마랑.